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보이차의 진실을 말씀드리는 보석다관입니다. 여러분, 건자지 소행이라는 말이 있죠. 건자지 소행은 내 주변에 있는 사람입니다. 나를 잘 아는 사람. 예, 이런 사람들이 나를 해꾸지하죠. 예, 인간은 시기와 질투의 화신이라고도 이렇게 말합니다. 여러분, 건자지 소행, 나를 잘 아는 사람, 특히 오랜 세월 동안 어릴 때부터 잘 알면 더 그렇겠죠. 오늘도 마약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마약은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. 왜 하면 안 되느냐? 이거는 의존성입니다. 의존. 내성이 강합니다. 계속해서 많은 양을 합니다. 그리고 마약이 떨어지면 금단 현상이 일어납니다. 이거는 정신적, 육체적 고통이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. 여러분, 정말 말할 수 없는 고통이죠. 그걸 절대 하면 안 됩니다. 그것뿐만 아니고 뇌가 망가지죠. 뭐 여러 가지 오장육부가 다 망가진다고 전해에 말씀드렸습니다만, 이거는 쾌락의 강도가 정말 강합니다. 쾌락의 강도. 예. 이것을 계속 투약하게 되는 그 이유도 그 쾌락의 강도가 너무 높기 때문에 마약에 떨어지게 되면은 못 살죠. 예, 금단 현상. 너무나 몸이 고통스럽죠. 마약에 중독된 사람들은 보면 핑계, 거짓말, 헛세, 원망, 난폭, 자기 합리화, 이렇습니다. 또 마약을 사려고 하면은 돈이 있어야 되죠. 그래서 주변 사람들한테 계속 돈을 빌립니다. 마약을 끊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대다수가 이제 쾌락을 쫓고 또 쾌락에 몰입하는 이런 성행위를 가지게 됩니다. 뭐 여러 가지 행위가 있지만 특히 이제 80% 이상이 성행위로 가는데, 여기에 보면은 뭐 여러 사람이 같이 하는 혼음, 그 다음에 뭐 이제 남자만 보면은 몇 번 만나면 성관계 하려고 하는 행위, 그 다음에 그 성관계 대상을 또 보면 수시로 하려고 하는 행위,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성병이 아주 취약해지죠. 그렇게 되면. 그렇죠. 성병이 취약해집니다. 그래서 이제 성병의 절반 이상이 예전부터 마약에 중독된 자들이 에이즈에 감염된 게 5, 60% 이상입니다. 여러분, 그러면 이제 어떻게 생활을 해야 되느냐, 이런 게 이제 또 대두되거든요. 마약이 어느 곳에 있느냐, 이런 겁니다. 지금 마약이 지금 우리나라에 지금 뭐 엄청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이거는 뭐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. 뭐 물론 일부는 지금 현재 뭐 그 뉴스 이런 데 나오죠. 예, 그 이제 매스컴에서 나오는데 그건 일부입니다. 일부인데 지금 숨겨지거나 지금 검거하지 못한 마약분들이 엄청 많습니다. 많기 때문에 지금 일반인들도 마약을 말할 수 없고 일반 가정주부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마약에 대해서는 호기심 있는 걸 절대 가지면 안 됩니다. 여러분, 명심해야 됩니다. 제가 전해에도 그 마약에 대한 이런 여러 가지 사건들, 그 여성이 완전히 폐인이 되는 그 가정을 이런 것도 말씀드렸습니다.
이제 특히 이제 우리가 보면 취약한 것이 5, 60대, 뭐 70대는 그렇다 하더라도 5, 60대에 초등학교 동창회 나가는 그 여자 남자들이 있죠. 이 사람들 그 정신없는 사람들입니다. 왜 5, 60이 넘어가 왜 초등학교 그 동창을 찾습니까? 뭐 그립다, 보고 싶다, 뭐 친구야. 거기서 전부 다 불륜이 일어나고 그곳에는 예전에 서로가 그 환경이나 이런 걸 잘 알고 지금 뭘 하고 있다 하는 이런 걸 잘 알기 때문에 거기에 마약 중독자들이 들어와서 뭐 같이 술을 마시거나 놀거나 뭐 차를 마시거나 이러면서 몰래 마약을 태워가지고, 어? 오래간만에 만난 그 남자를 좋게 만든다든지, 그 여자를 좋게 만든다든지 생각만 하면 흥분되죠. 그러다 마약에 중독시켜버려가지고 그 요새 더군다나 그 경기가 많이 어렵지 않습니까? 돈 벌기가 힘들죠. 일자리도 없고 하기 때문에 마약을 판매를 하는 사람들이 많죠. 제가 했는 그 사건 중에도 그런 일이 있습니다, 여러분. 이거 사실입니다. 아니, 나이 들어가지고 나이 60대가 왜 동창회 나가야 되는 거예요? 또 동창회 보내주는 그 남편도 이상하고 그 부인도 이상한 거죠, 여러분. 안 그렇습니까? 아니, 나이 50, 60대가 그 뭐 동창회 뭐하러 나갑니까? 할 일 없으면 부부지간에 놀러 다니는 게 낫지. 그 참. 쓸데없는 데서 이제 마약이 가장 취약한 겁니다, 여러분. 그 남자 중에 그 초등학교 동창회에 그 빌빌 돌아다니고 그렇게 나오는 남자 중에 뭐, 제가 사람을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, 뭐 크게 뭐 옳은 사람이 있겠어요? 사업하면 바쁠 것이고, 장사해도 바쁠 것이고, 어? 회사 다니거나 공무원해도 바쁠 것인데, 그 할 일 없이 이제 마약하거나 이제 이런 사람들이 거기에 나가지고 돈 있는 여자인데 해가지고, 응? 초등학교 동창이니까 서로 의심을 하지 않죠. 함부로 하고 말이야. 어? 그 마약을 투여하고 이래가지고 그런 사건이 그 많이 있었습니다, 여러분. 그냥 제가 뭐 상상을 해서 하는 이야기입니다. 그 다음에 과거에도 그렇고 현재에도 그렇고 별다른 직업이 없이 뭐 정치인하고 사진 찍는 거, 뭐 정치인 동영상 보이고 자기가 뭐 사회 활동했는 거 이런 거, 아니, 하는 일도 없고 돈도 없는 사람이 전부 여자들한테 말이야 등치고, 응? 마약 팔아가 말이야 중독시켜가지고 돈 뜯어내고 수억에서 수십억씩 뜯기잖아요. 그 마약에 중독되면요, 돈 막 갖다 바칩니다, 여러분. 성에 노리게 되고 제가 직접 그런 사건들을 많이 하고 많이 봤지 않습니까? 왜 그런 사람들 확인도 하지 않고 그 사람이 뭘 했는지, 과거에도 그 여자들 말이야, 뭐 장사를 하거나 사업하는데 그 필요한 물건 다 빼들어 쓰고 돈도 주지도 않고 이런 사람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여자들이, 그 돈 있는 여자들이 어울리가 자기들끼리 뭐 클럽을 만들어가지고 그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돈 뜯기고, 그런 사람 몇몇이 있잖아요. 왜 그런 짓을 합니까, 여러분? 좀 품위 있고 고상하게 살아야 되지. 누구와 어울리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. 그 사람의 어떤 그 모임에 가면 저 사람이 과거에 뭐를 했는 사람인지, 어떤 걸로 해가지고 그 삶을 살았는지, 이런 거 알아보면 다 알 수 있지 않습니까? 여러분 조심해야 됩니다. 마약이 지금 너무나 지금 국내에 지금 많이 감춰져 있고 이렇습니다. 마약을 뭐 투여하는 거는 뭐 택배뿐만 아니고 어느 장소에 갖다 놓으면 누가 찾아가고 돈 넣고 가고 이런 게 많죠. 마약이 한번 중독되면 일반인들은 잘 구하기가 힘든 그 루트를 알기 힘들기 때문에 일반인들은 한번 중독되면 그 마약 판매자의 완전 먹이 사슬이 됩니다. 특히 여자들은 성으로 가기 때문에 정말 그 큰일 납니다, 여러분. 절대 마약에 대해서 호기심을 가져서도 안 되고 일상 평범한 정신으로, 맑은 정신으로 사는 것이 가장 좋은 겁니다. 꼭 명심하시고, 특히 이제 나이가 드시거나 이럴 때는 그 초등학교 동창, 왜 초등학교 동창이라고 말을 하면 초등학교 동창은 남녀가 모이는 장소입니다. 남녀가 모이는 장소인데 지금 뭐 나이 뭐 60, 70대고 뭐 이러시면 나이가 많이 되는 분들이 뭐가 그래 보고 싶고 뭐를 원해서 그런 데 나갑니까? 항상 사람은 내가 상대에게 원하는 게 있기 때문에 사고가 나는 겁니다. 불편해지고 고통스러워지고. 나이가 들수록 수신해야 됩니다. 내가 어떤 사람인가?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? 이렇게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50, 60 넘어가지고 그 초등학교 나간다는 그 저 동창회에 나가 그걸 설치고 뭐 술 마시고 희희낙낙하는 거는 결코 좋지 않죠. 물론 뭐 그 좋을 수도 있겠지만 그런 데서 범죄가 싹 트는 겁니다, 여러분. 범죄. 여러분, 하여간 즐거운 시간 되시고 다음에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